그 전설의 포병지 사건. 뭐야 그게? 아시안 게임 때 황의조 발탈됐을 때 근데 그때 말들이 많았거든.
잘 뽑았다.
잘 뽑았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,
그 얘기를 왜 했냐면 다들 이제 걱정하면서 이제는 잘못 뽑았다고 듣보잡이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난리가 났던 거야.
그러면 이번 카타르 활약할 선수는 흥민이 빼고. 오늘 가장 궁금한 게 모르기도 하고 그 전설의 포병지 사건. 뭐야 그게? 그 친구랑 한 거 아니야?
감스트.
아, 감스트랑.
이게 횟수가 꽤 됐지 아마. 꽤 오래됐을 거야. 내가 선수 할 때니까 감스트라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카드를 까는 게 있어 이렇게.
레전드, 완전 레전드던데.
예를 들면 10,000원을 넣고 이제 까는데, 예를 들면 있는 그대로 하면 걔는 10,000원씩 안 해.
아, 또, 뭐 말도.
100만 원씩.
100만 원.
100만 원 넣고 카드 까는 거야. 그러면 전설의 선수가 나오면 좋은 거야. 예를 들면 뭐 홍명보 나오면 더 좋잖아.
야.
또 내지는
명보야 밥 먹으니까 좋지.
저 누구야, 뭐 호나우두 뭐 이런 애 나오면 좋잖아. 근데 김병지가 나오면 사실 100만 원이 10,000원으로 바뀌는 거야.
아, 진짜?
그리고 원래 또 카드 까는 게 보면 확률적으로 한 번 까면 그래도 좀 미안해서 그 다음에 좀 좋은 카드 주고 이러잖아. 100만 원 까는데 김병지야. 아씨, 100만 원이 10,000원으로 됐으니까.
이거 걔가 욕을 하는 거야?
그렇지, 꽝 수준이야. 에이씨, 진짜 김병지 티 나오냐고.
옆에서?
아니, 지 혼자서.
아, 혼자서?
이제 막 라이브를 하니까 막 많은 사람 보고 있을 거 아니야.
어.
막 그래, 한 번 더 해. 그런 거야. 100만 원 또 까는 거야. 또 김병지 또 나왔네. <laughs> 야, 이 니가 왜 나오냐고! 막 이 새끼 진짜 미쳐.
뭐.
아이씨, 뭐 이렇게 된 거야. 또 세 번째 또 가서 또 김병지야. 이게 네 번이 된 거야. 내가 봐도 이해돼.
400만 원이 4만 원 된 거야? 한마디로. 내 말대로.
아마 4만 원도 안 됐을 거야, 아마. 이제 그것이,
어. <laughs> 네 번 연속.
저게, 저걸, 몰라.
야, 진짜 누가 나올지 모르는 거야? 아.
김병지가 4번 연속 나올 확률이 로또 걸릴 확률보다 더 어렵다 그러더라고. <laughs> 페북에 그거 올라왔더라고.
어.
그래서 내가 글을 남겼어. 근데 그때 당시 우리 애들이 이제 피파 게임 하는 애 태백에 했었으니까. 그 감스트는 그때 누군지도 몰랐어, 나 진짜.
어.
야, 감스트야. 내가 카드 떠서 이제 그런 느낌은 내가 알겠는데, 이해를 하는데, 근데 현실에서는 김병지 팬하면 내가 용서해주고 아니면 내가 용서 못한다 그랬거든.
벌써 웃긴데? 어. 어.
그러니까 이제, 온 거야.
연락이 왔어? 어.
죄송합니다, 형님. 현실에서 김병지 카드 쓰겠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온 거야. 그래서 이제 합방을 해줘.
그러면서 이제 감스트가 이제 팬들한테 야, 뭐 너 이제 메이저로 올라왔니 등등등 해가지고 했는데 그 이후에 이제 관계가 계속 좋잖아. 그 다른 또 축구선수 소개시켜주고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, 진짜 웃기네, 이거. 그 가짜사나이 있잖아. 면접 때 그 모습이 귀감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하거든. 감동스럽고. 그때 당시가 어땠어? 그 상황이?
신청서, 그 다음에 면접이 있는데, 근데 신청은 뭐였냐면 5가지 종목을 1분 동안 해가지고 개수를 내는 거야 일단.
신청서, 신청서. 어. 우리 옛날 체육장 같이 뭐,
그렇지. 근데 PD가 뭐 대표님 이거 한번 해보실래요 그러더라고.
어.
근데 그때 운동할 때였으니까 복싱하고 막 할 때니까 윗몸 일으키기, 뭐 스쿼트, 그 다음에 버피 테스트 등등 뭐 이런 것들은 뭐 늘 하는 것들이니까 그거 한번 해볼게 했는데, 나이가 그때도 한 50 정도 됐지만 일단 뭐 한 30살 정도 되는 애들만큼은 개수는 다 했었었어.
뭐 많이 우리 했던 거 운동할 때도 많이 먹었네. 그치, 해야 되니까.
그래서 일단 1차 합격했던 거야.
나머지 애들도 좀 운동하고 관련된 애들이잖아.
그렇지.
뭐 군인이라든지 뭐 그런 거 아니야?
뭐 줄리엔강 이런 애들, 뭐 이런 친구들 다 했었으니까 나는 이제 그 컨텐츠 하나 사실 끝날 줄 알았었어.
아, 줄랭가, 아우 무서워.
덜컥 1차 합격을 했네.
신체 테스트에.
신체 테스트에, 개수 테스트에.
오케이, 재밌다.
아, 이 면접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일단 면접이니까 가줘야 되잖아. 1차 합격했으니까.
합격을 했으니까.
같이. 뭐 질문지 이런 거 전혀 안 주는 거야. 사전 정보를. 하여튼 몇 가지 질문이 있었는데 경험치로 얘기했던 것 같아.
근데 질문이 좀 약간 그런 게, 그러니까 머리를 써야 되는 질문 아니야.
근데 어려운 질문이었어. 그렇지. 50살인데 훈련시킨 교관이 본인보다 어릴 텐데 그걸 잘 수행해낼 수 있는지 받아들일 수 있는 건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.
응. 어린. 어.
그 내가 이제 어쨌든 그 경험이 있었잖아. 프로축구 선수 생활하면서.
맞아, 맞아. 아, 그 얘기를.
내가 40 넘었을 때 보면 민성이가 코치였고 용수가 코치였고, 근데도 내가 선수 생활하면서 잘 지냈으니까 그런 경험담을 얘기했었지. 걱정하지 말라고. 어쨌든 그 취준생들한테 내가 볼 때 사랑을 좀 받았던 것 같아. 취업 준비하는 사람들 면접을 하잖아. 그럴 때 아, 저렇게 답변을 하면 그러는데
되겠구나라는 약간 그런 교감, 그게 있었겠네.
근데 면접이 별로 안 좋았으면 그냥 1차 합격하고 그냥 그쪽에서도 유튜브 또 각은 나와야 되잖아.
한번. 그지?
내가 알기로 그때 면접에 대한 그 인기가 너무 좋다 보니까 그 뽑을 수밖에 없는 분위기가 됐던 거야. 힘들었어. 나 기절했어.
리얼 아니야?
리얼이지. 그 내가 제일 보내고 싶었던 사람 딱 두 명 있었어. 이천수하고 김영범. 둘 중에 하나야.
그러면 병지가 생각하는 이천수가 가짜 사나이 나가면 어떻게 될 것 같아?
아니, 둘 중에 하나야. 하나는 끝까지 견뎌내는 것 중에 한 명. 아니면 중간에 교관을 두고 패든지. 천수는 밋밋한 결정을 하진 않았을 것 같아. 둘 중에 하나야.
아, 그런 얘기가 있는데 아시안 게임 때 황의조 발탈됐을 때 황의조. 근데 그때 말들이 많았거든.
망했지.
많았는데 김병지 유튜브 꽁병지에서 잘 뽑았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 잘했거든.
잘 뽑았다. 그때 그 얘기를 왜 했냐면 이제 김학구 감독님이 이제 멤버를 뽑았는데 와일드카드로 이제 공격수가 제일 중요한 거였잖아.
너무 뭐라 해서?
황의조를 뽑으니까 다들 이제 걱정하면서 이제는 잘못 뽑았다고 듣보잡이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난리가 났던 거야. 근데 나는 먼저 잘 뽑았다라고 얘기는 안 했고 다 못 뽑았다라고 얘기하니까 그게 아니다. 다른 사람들이 잘못 뽑았다 소리 안 했으면 나는 안 했을 거야.
그냥 그치. 그럼 뭐 얘기 의미가 없으니까.
그렇지. 뭐 굳이 얘기할 필요가 없으니까. 다른 잘 못 뽑았다라고 얘기하니까 잘못 뽑은 거 아니다. 황의조? 너무 잘 알고 있지, 김학구 감독님이. 그리고 근래 J리그에서 보여줬던 퍼포먼스라면 진짜 대단했지. 황의조에 대한 그 커리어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의심의 눈치를 보냈는데 황의조가 보여줬던 그 퍼포먼스는 아시아에서는 뭐 드문 케이스라고
팬분들은 감독발이다, 약간 뭐 이런 말이 많이 있는데.
인정 안 해. 단지 이런 건 있겠지. 감독이 황의조를 너무 잘 안다는 거에 대해서는 오히려 나는 신뢰가 간다고 봐. 만약 몰랐다라면 황의조에 대한 그 기대치를 알 수 있었을까? 자, 김학구 감독님이 어쨌든 아시안게임을 가기 위해서는 본인의 축구 철학을 제일 잘 수행해낼 수 있는 친구들이 필요한데, 선수들이 필요한데, 그중에 와일드카드의 제일 꼭지점이 황의조다. 왜 성남에 같이 했었고, 그 다음에 근래 일본에서도 제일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는데, 그 꼭지점부터 시작하면 밑에 미들라인부터 다 이렇게 맞추지잖아. 김학구 감독 축구 철학을 잘 뭐 이렇게 표현해낸다면 좋은 결과 내는 거는 황의조 발끈을 많이 만들어낼 거다라고 했을 때 나는 이제 그렇게 해준 거지. 다들 이제는 그거 아니다 해가지고 또 이제 공격을 당하는 거야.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냐고.
또.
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게 일단 시작이 된 거지. 그러면서 아시안컵이 딱 시작되는 거야. 의조가 뭐 해트트릭도 하고 고비 때마다 득점하고 이러면서 이제 반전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의조가 컨디션도 괜찮아, 나 잘할 줄 알았었어.
아니, 이렇게까지 할 줄 알았어요.
그렇지. 그렇게 잘할 줄은 몰랐는데 어쨌든 <laughs> 기본적으로 본인의 역할 이상은 다 해낼 걸로 알았다.
이제 또 간절할 때 아니야 또?
그렇지. 여러 가지 사안들이 좋았고 또 J리그에 있을 때도 잘했었어. 그래서 사람들은 이름이 황의조 하면 그때 당시에 모르는 이름이니까 야 이것이 큰일 난 거 아니냐. 국내에서 뭐 김신욱도 있고 뭐 이동국도 있고 뭐 다 더 있는데 그렇게 해서 그랬던 거야.
뭐 이번 카타르 월드컵에서 가장 활약할 선수는 흥민이는 당연한 거고, 흥민이 빼고.
이번 월드컵 한번 보자. 지금 손흥민은 뭐 당연히 잘할 거고, 나는 그러면 기대주는 나는 김민재라고 봐.
그러니까 너무 흥민이 나는 내 수비
수비에서의 그 역할인데 팀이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개인적으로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라면 빅리로 갈 수 있는 뭐 그런 기회의 시간이 되지 않을까. 아마 이거는 공감하는 바가 또 많을 거야.
대물 빼고.
나는 오히려 야 이거 하면 또 욕먹을 일인데 나는 황인범.
아, 와,
괜찮아. 팬들이 생각할 때는 그런 거 있잖아. 막 화려한 거 좋아하고 막 이러는데 그게 아니라 감독의 그 전술에 있어가지고 쉽게 말하면 숫자 싸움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야.
인범이 좋긴 좋은데.
공격하면 공격에 좀 더 가 있으면 6대5로 만들어주고, 또 많이 뛰어가지고 수비에 오면 수비에 또 숫자 싸움을 좀 더 만들어줄 수 있는 거.
유리하긴 하지 그러면.
그렇지. 그래서 공간에서 숫자 싸움을 제일 많이 만들어내줄 수 있는 역할을 황인범이 하니까 인범이가 그런 역할론에 있어서는 내가 좋은 평가 받지 않을까.
그래도 나는 인범이랑 축구를 같이 한번 해본 적이 있거든. 뭐 그게 뭐죠? 스크롤 땅인가 아니면은 뭐 같이 하지 않았어? 그게 진짜 제주의 안현범 둘이 왔는데 그때도 볼을 엄청 잘 찼어. 머리가 되게 똑똑해. 머리가. 황인범. 근데 황인범. 왜요? 뱃살이 없어.
요즘 내가 다이어트 중이고 운동 중이어가지고 자기 관리는 이런 데서도 자기 관리인 거야. 아, 지금 운동 열심히 하고 있지.
뭘 해?
축구도 하고. 얘 내가 데리고 오면 한 5kg 빼주지.
맛있었죠? 잘 먹었고 또 오랜만에 또 병지랑 이렇게 둘이 최초인 것 같아요.
나 이거 진짜 처음 먹어봐. 후배가 나한테 이렇게 얘기했던 친구는 최초지.
아니 최초로 이제 둘이 이제 밥 먹으면서 야자 타임도 해보고 참 맛있게 오늘 좋은 음식 맛있게 먹었습니다. 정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 병지야 밥 잘 먹었냐? 계산해라.